서울, 경찰의 쉰여섯 명 살해 사건의 충격. 헨리 스콧 스토크스, 뉴욕타임즈 특별기고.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이십팔 일. 뉴욕타임스 아카이브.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이십팔 일 A섹션 오 페이지의 원래 맥락에서 기사를 참조하세요. 아카이브 정보. 이 기사는 천구백구십육 년 온라인 출판이 시작되기 전 타임즈의 인쇄본 보관소에 있던 기사를 디지털화한 버전입니다. 이 기사를 원래 모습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 타임즈는 기사를 변경, 편집 또는 업데이트하지 않습니다. 가끔 디지털화 과정에서 필사 오류나 다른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보관된 버전을 개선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제 밤부터 여덟 시간 동안 술에 취한 한국 경찰이 남부 농촌 지역을 습격해 최소 쉰여섯 명을 사망시키고 서른일곱 명에게 부상을 입혔으며 당황한 국가정부는 오늘 왜 아무도 그를 막을 수 없었는지 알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유창순 국무총리가 위원장을 맡는 오 인으로 구성된 내각위원회가 이 사건을 수사하기 위해 구성되었고 검찰과 경찰 관계자 열다섯 명으로 구성된 수사팀이 의령군 남부 현장에 파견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서정화 내무부 장관과 안웅모 경찰청장은 북의 게릴라 공격과 같은 평화에 대한 위협에 신속히 대응하는 안보 시스템의 능력이 심각하게 붕괴된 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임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도경찰서장은 직무정지 처분을 받았고 다른 경찰관 네 명이 체포되었습니다. 이들은 직무유기 혐의로 기소되었는데 이는 가해자인 우범곤 씨가 경찰 무기고에서 카빈총 두 자루와 탄약 백팔십 발, 그리고 군 초소에서 수류탄 일곱 발을 훔치는 것을 막지 못한 혐의였습니다. 우 씨는 수류탄 두 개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낮잠에서 갑자기 깨어나다. 이십육 세의 경찰관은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시작된 난동 동안 백팔십 발의 탄약 중 백칠십 발을 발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일하러 가기 전에 낮잠을 자다가 깨어난 것에 대한 분노로 인해 난동을 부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와 함께 사는 이십오 세의 춘말순이라는 여성이 그의 가슴에 앉은 파리를 때려 눕혔습니다. 오후 네 시에 근무를 마치고 돌아온 전직 해군 상사 경찰관이 지역 경찰서에서 술을 많이 마셨다고 합니다. 천 씨에 따르면 그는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쯤 술에 취해 집에 돌아와 그녀를 주먹으로 때려 코피를 낸 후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고 합니다. 경찰 동료들이 지역 사회회의에 참석한 사이 우 씨는 팔을 잡고 온 동네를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약 두 시간 후 그는 토곡리 마을 장터에서 행인들에게 총격을 가해 자신을 찾으러 온 천 씨를 맞췄습니다. 이어서 그는 인근 국류 마을의 우체국에 들어가 전화 교환원 세 명을 사살하고 마을을 외부 세계와 단절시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논으로 피난. 경찰복을 입은 우 씨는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며 불이 켜진 창문을 향해 달려가 문을 두드리고 총을 쏘거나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논으로 피신했지만 문을 열자마자 제복을 입은 경찰관이 나타나 소란을 피울 줄은 예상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십육 세 남학생에게 총을 겨누고 식료품점에서 탄산음료를 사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음료를 마신 후 그는 소년과 그의 가족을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그가 운계마을에서 열여덟 명, 평촌마을에서 스물네 명을 살해했다고 밝혔습니다. 우 씨는 어둠을 틈타 몇 시간 동안 끊임없이 이동했기 때문에 경찰은 그를 잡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농가에 갇힌 그는 몸에 수류탄 두 개를 겨누고 폭발시켜 자신과 그곳에 살던 가족을 모두 죽였습니다. 중상을 입지 않은 것으로 알려진 천 씨는 우 씨가 열등감에 시달렸고 마을 사람들이 결혼도 하지 않고 동거하는 것에 대해 하는 말에 마음이 불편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우 씨가 조금 괴짜 같았다고 묘사했습니다. 뉴스가 일면을 장악하다. 이번 살인사건은 한국 언론의 일면을 장식하며 오늘 부시 부통령의 서울 출국 소식을 완전히 뒤덮었습니다. 부시 전 대통령은 한미 수교 백 주년 기념 행사에서 한국에 대한 미국의 지지를 약속하기 위해 삼 일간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신문에는 우 씨가 밤에 돌아다니며 무작위로 총을 쏘았던 경로를 보여주는 지도와 시골 영안실에 쌓여있는 시체와 집에 누워있는 시체의 사진이 실렸습니다. 이 살인사건은 서울 시민들에게 깊은 충격을 안겨주었고 시민들은 도시 곳곳에 모여 신문 기사를 읽고 사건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남한 지도자들은 충격과 분노를 표명했고 전두환 대통령은 자신의 비서실장 이범석을 의령으로 파견했습니다. 이 기사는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이십팔일자 전국신문 A면 오면에 서울 경찰관 쉰여섯 명 살해의 충격이라는 제목으로 게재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경남 의령군 국류면에서 발생한 우순경 사건 희생자를 기리는 위령제에 경남경찰청장이 처음으로 참석해 공식 사과를 한다. 쉰여섯 명이 죽고 서른네 명이 다친 우순경 사건이 발생한 지 사십삼 년 만이다. 의령군은 오는 이십육 일 우순경 사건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의령 사일육 위령제에 김성희 경남경찰청장이 참석한다고 이십삼 일 밝혔다. 경남경찰청 관계자는 위령제에서 김 청장이 유가족에게 드리는 말씀을 통해 사과와 위로, 재발 방지 등을 말할 예정인 것으로 안다고 말했다. 우순경 사건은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이십육 일 의령경찰서 국류지서에 근무하던 우범곤 순경이 파출소 옆에 있는 예비군 무기고에서 카빈소총 이정과 실탄 백이십구 발, 수류탄 여섯 발을 들고 나와 국류면 내계리를 돌아다니며 총기를 난사한 사건이다. 이 바람에 사상자 구십 명이 발생했다. 당시 우순경은 토곡리 지서와 우체국에서 살인을 저지른 뒤 자신의 집이 있는 압곡리 매곡마을로 향했다. 마을에 도착한 뒤 불이 켜진 집이나 사람이 모인 집에 들어가 무차별적으로 총을 쐈다. 이날 우체국에서 당직을 서다 사망한 집배원 전종석 씨 유족은 잠을 자고 있는데 따닥따닥하는 총소리가 나서 처음엔 간첩이 온 줄 알았다. 숨어서 지켜보니 우순경이 불 켜놓은 집이면 다 들어가 아이고 어른이고 할 것 없이 총을 쏘는데 곳곳에서 비명이 들렸지만 무서워서 나가지도 못했다고 말했다. 당시 알려진 우순경의 범행 동기는 믿기 힘들 정도로 황당했다. 당시 매곡마을에서 전모 씨와 동거하던 우순경이 야간 근무를 앞두고 집에서 낮잠을 잤다. 이때 우순경 가슴에 파리가 붙었다. 전 씨가 이를 잡겠다고 손바닥으로 우순경 가슴을 쳤는데 놀라뗀 우순경과 전 씨가 크게 싸웠다. 이후 야간 근무를 위해 지서로 간 우순경이 홧김에 범행을 저질렀다고 한다. 우순경이 쏜 총에 맞은 동거녀 전 씨는 이런 내용을 진술한 뒤 수술을 받았으나 끝내 숨졌다.
이날 우 순경은 매곡마을에서 육백 미터 떨어진 운계리 국류시장, 여기서 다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평촌리 한 상가집에서도 무차별적으로 총을 쏘고 산속에 숨었다. 다음날 오전 삼에서 사 시쯤 평촌리로 다시 내려와 서모씨 집 일가족 다섯 명을 인질로 잡고 있다가 수류탄을 터뜨려 자폭했다. 우순경 사건은 단시간 최다 살인으로 기네스북에도 올랐다. 하지만 이 사건은 발생 일주일 후 사실상 언론 보도가 사라졌다. 당시 전두환 군사정권하에서 보도 통제가 되면서다. 이후 사건 발생 사십이 년 만인 지난해 우순경 사건 희생자에 대한 첫 위령제와 추모식이 열린 데 이어 올해 위령제에서 사십삼 년 만에 경찰의 공식 사과가 나오는 셈이다. 올해 위령제는 의령 사일육 추모공원 준공식도 함께 열린다. 오태완 의령군수는 우순경 사건은 공권력 상징인 경찰이 저지른 만행인 만큼 국가의 책임이 있는데 사건 발생 사십삼 년 만에 경남경찰청장이 위령제에 참석해 공식 사과를 하는 것은 참 용기 있는 행동이고 고마운 일이다며 올해 완공된 추모공원이 우순경 사건의 아픔과 슬픔을 기억하고 치유하는 공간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